역주행 신화를 만든 브레이브걸스. 브레이브걸스 뒤에는 용감한 형제가 언제나 든든한 아버지처럼 버텨주었습니다. 용버지라 불릴 정도로 브레이브걸스에게 잘 챙겨주며 1위를 하면 선물을 주겠다고 약속했던 예전의 일을 정말로 지키며 사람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너무 예쁜데? 어떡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히트곡 제조기라 불리는 용감한 형제는 누구나 한 번쯤을 들어봤을 법한 멜로디들. 이런 곡들을 작곡한 유명 작곡가이자 프로듀서지만 이런 용감한 형제도 브레이브걸스가 뜨지 않았을 시절에 다른 가수들은 좋은 곡을 주면서 브레이브걸스한테는 구린 곡을 주냐라는 말에 안 좋은 곡을 준 적 없다. 하지만 미안한 마음이 있었다라고 했고, 나 혼자 산다의 한 출연자에게 브레이브걸스에게 원래는 시스타의 곡을 줄 계획이었지만 아티스트와 곡의 궁합 그리고 시기가 있다는 말을 했습니다. 브레이브걸스가 오랜 무명기간을 걸친 만큼 브레이브걸스에게 가지 못했던 노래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브레이브걸스가 용감한 형제의 다른 곡을 받았다면 어떤 곡을 받았을까요? AOA, 심쿵해. AOA의 발랄하고 건강한 이미지에 맞춘 노래로 신나는 멜로디가 특유의 중독성을 알리는 노래입니다. 브레이브걸스의 Rollin'과 같이 발랄한 이미지와 시원한 음색이 어울리는 곡으로 만일 이번 여름 심쿵해로 시원한 곡으로 썸머퀸 자리를 노리는 브레이브걸스에게 갔다면 또 새로운 느낌으로 다가오지 않았을까 합니다. 달샤벳, 너 같은. 달샤벳의 너 같은은 비슷한 후렴구의 반복과 짧은 랩으로 단순한 노래로 시원하게 지르는 고음 파트는 없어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브레이브걸스의 안정적인 가창 실력이라면 색다른 노래로 탈바꿈 되지 않을까 합니다. 특히 메보좌 민영에 맞게 고음을 넣거나 은지가 부르는 랩 파트를 넣었다면 더 짙은 중독성 있는 노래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포미닛, 오늘 뭐해? 포미닛의 오늘 뭐해는 2014년도의 노래인 만큼 현재 브레이브걸스가 부를 확률은 없지만 만일 부른다면 잘 어울리지 않았을까 해서 선정해봤습니다. 오토튠이 살짝 들어갔지만 화려한 퍼포먼스와 랩이 들어가 실력이 받쳐주는 브레이브걸스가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 브레이브걸스의 이미지와 다르게 변신을 해도 어울릴 것 같습니다. AOA, Excuse Me, 말을 하는 듯 노래를 하는 노래로 중독성 짙은 가사와 멜로디가 특징입니다. 탄탄한 가창력과 귀여우면서 섹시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곡입니다. 브레이브걸스의 멤버들과도 어울리는 이미지로 기존의 사랑곡과는 다르게 적극적으로 대시를 하는 곡으로 브레이브걸스만의 재해석이 궁금해지는 곡입니다. 용감한 형제가 수많은 히트곡을 낸 만큼 앞으로 브레이브걸스에게도 더 어울리는 곡이 나올 예정이니 아쉬움을 뒤로하고 곧 올 새 앨범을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로 이슈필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